누워서도 가능한 허벅지 안쪽 살 삭제하는 운동법. 모든 동작은 총 1분 동안 진행되며 저장하고 꼭 따라해보세요. 이 동작은 가볍게 스트레칭하는 동작으로 스킵하셔도 됩니다. 첫 번째는 편안하게 누운 상태에서 발바닥을 툭툭툭 쳐줄게요. 두 번째는 가위킥 동작입니다. 양손은 엉덩이 옆에 두고 허리가 뜨지 않게 복부에 힘을 주고 양 다리를 천장을 향해 뻗어주세요. 양 다리를 가위처럼 벌렸다가 닫는 동작이고 무릎은 최대한 펼 수 있을 만큼만 펴주시면 됩니다. 복부 옆구리에 자극이 가기 때문에 뱃살 정리와 다리를 심장보다 높게 들어 혈액순환 촉진, 복근과 허리 근육이 동시에 사용돼 자세 균형 향상에 효과적입니다. 세 번째는 낮은 위치에서 다리 벌리기 동작이고 중간 위치에서 시작해 최대한 바닥에 닿을 수 있을 만큼 빠르게 찍고 다시 올라와 주세요. 허벅지 안쪽 살에 자극이 미친 듯이 올 거예요. 네 번째는 레그 레이즈, 다리를 모은 채로 일자로 들어 올리기. 복부에 힘을 유지한 채 다리를 천천히 내리고 발이 바닥에 닿지 않게 5에서 10cm 정도 띄워주세요. 이때 호흡법은 내릴 때 내쉬고 올릴 때 들어 마셔주세요. 하복부 집중으로 뱃살 제거, 복근 라인 강화와 다리를 위로 들어 올림으로 혈류 개선, 다리 부종 완화에 효과적입니다. 다섯 번째는 하늘 자전거, 무릎을 90도 정도로 굽혀서 다리를 들어 올린 후 영상처럼 페달을 돌리는 느낌으로 복부에 힘을 주고 허리가 바닥에 뜨지 않게 주의해주세요. 효과는 윗복부, 하체 근육, 체지방 감소, 허리와 골반 안정성을 향상시켜줘요. 마지막은 나비 자세, 발바닥을 서로 맞대고 영상처럼 허벅지를 툭툭 털어주세요. 양손은 복부 위에 편안하게 두어도 됩니다. 효과는 골반을 부드럽게 열어주고 뻣뻣한 고관절을 완화시켜줍니다.
모든 자세는 1분씩 4세트 반복해주세요.